<laughs> 너 안 보여.
그러게, 내가 깜깜해갖고 안 보이네.
<laughs> 야, 너 잘한다.
가담이 헤어밴드 해봐.
그것도 소품이야?
네, 소품이었어. 응, 새 거야 그거. <laughs> 귀여워, 야.
옛날 사람 같아.
아, 나 하니까 무슨 독립투사 같더라고.
이거. <laughs> 근데 이건 누구한테 해도 독립투사 아니야? 흘려가지고 온 거야?
어.
<laughs> 야, 나 진짜 이거 아픈 사람 같아.
아픈 사람 같아. 근데 레퍼런스 보면 괜찮아.
뭔데?
뭐 약간 흰 색깔 비니 뭐 헤어띠 이런 거였어.
<laughs>
이게 뭐야?
안 보이는 게 나을지도.
어때? 아우, 축축해. 진짜.
엄청 예쁘게 내려.
가담이도 해봐.
예쁘다. 너 지금 완전 멋있어. 눈까지 와가지고. 눈 오는 거 보면서 빨래 너는.
내 머리는?
<laughs>
와, 진짜 멋있다. 눈 덮인 도시다.
이렇게
여기.
커플링. 우리 지금 제주도.
<laughs> 제주도에 왔지롱. 사실은 마포구. 날씨는 안 추운데 이렇게 눈이 많이 왔네. 희한하네. 눈이 이렇게 쌓이네. 뭔가 신기하네.
<laughs> 응.
이렇게 따뜻할 때 먹어야 돼. 야, 먹어봐.
<laughs> 냠냠냠냠.
화분 산책시켜야 돼.
내가 너 찍어줄게. 너가 못 알아볼 것 같은데?
에이, 아니지. 난 알아봐.
이거 표시해놔.
우와. 그러게, 얘도 표시해놔. 우리 매달려 좀. 그러게.
대박이야 저게.
우리가 방해했어.
Good luck to you.
<laughs> 느끼해.
화분 바꾸러 갑니다.
귀엽. 너 얘 그 산책시켜주는 것 같아 지금.
예? 화분 산책시켜주기. 이게 망원역이란다.
그만큼 얼 정도로 안 그랬나 봐.
그렇나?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.
그렇게 안 추네. 완전.
대박인데?
새 집이 생겼어 얘한테.
이사했다. 가보자.
가자.
갑시다. 집에 가자. 헤헤. 맛있게.
류진규칙. 오랜만에 집이 서프라이즈를 해주려고 다 포장까지 왔고요. 오늘 마감을 한다 해가지고 일 끝나고 가고 있어요. 제 휴무날도 아니고 제 일하는 날에 이렇게 서프라이즈 하는 건 처음이라서 뭔가 모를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지금 일하는 줄 알겠지?
내가 해줄까?
무서워. 제가 이걸 해야 되는데 지금 뭘 담아줄지.
이거 뭔데요?
크리스마스. 이거 크리스마스마다 열어주는.
야, 이런 거 귀엽잖아.
어렵네요.
나도 좋은 생각 났어. 그려가지고 그림 선물.
그래.
근데 완전 진짜 잘 그려야 돼.
완전? 똑같이 나나나나나나나나. 내가 좋은데?
나 머리 껴봐도 돼? 어, 이거 아리가 했던 거 본 거 같아.
맞아요. 제가 제일
그 반짤 한 개, 한 개.
짱구 스티커. 왜요? 제가 이거 제 거 찍은 게 있거든요.
근데 그걸 선물이라 생각할까?
당연하지.
너 그거 날짜인 거 알고 있지?
응, 진짜 킹 받겠다 근데. 열었는데 내 사진.
빙. 빙빙빙빙.
나도 뭐 넣은지 까먹었는데.
아이고, 굴도 뜯어버렸다. 헤헤.
아, 스티커구나.